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하이브리드의 우수한 연비와 정숙성, 1인 신조, 완전 무사고에 풍부한 옵션까지 탑재된 더뉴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상위 모델인 캘리그래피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20년 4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74,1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까지 꽉 찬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캘리그래피 전용 바디 컬러입니다. glowing silver라는 컬러고요. 흔하지 않은 컬러다 보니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광이 정말 잘 살아있고요. 그 흔한 붓터치 흔적, 돌튀는 흔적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full LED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데이라이트도 선명하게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마름모 패턴이 더뉴그랜저 IG의 시그니처죠. 웅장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현대 마크와 함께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하단 부위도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하나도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죠. A급인데 이 안쪽에 까짐 현상이 좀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출고된 차량들은 이게 하자로 좀 나온 건데요. 이쪽은 좀 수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보는 이유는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등을 잘 보기 위함인데요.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또 전 차주님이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 부분에 PPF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또 하나 이 차량 보시면은요, 안쪽에 풍절음을 막으시려고 또 안쪽에 다 대놓으셨어요. 아주 정숙하게 주행을 할 목적으로 준비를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좋죠. 운전석 도어 캐치 끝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자, 뒷도어도 캐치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뒷도어도 역시 PPF 필름 다 마감되어 있습니다. 뒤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고요. 주유구도 역시나 PPF 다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들은 이렇게 차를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하시죠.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캘리그래피 전용휠이고요. 역시나 안쪽에 이렇게 까짐 현상들이 좀 있습니다. 수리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타이어 tread 좋아요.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곱게 정리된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고요. 하단에 듀얼 머플러까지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썬팅 필름은 레이노 필름으로 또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들뜸 현상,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제가 지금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신차 수준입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는데 이쪽에 보시면 미세한 스크래치가 몇 군데 보이고 있어요. 사용감이 살짝 보이곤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위 모델인 것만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핸들마크 위쪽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볼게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매트까지도 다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사용감 하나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는 끝쪽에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좋아요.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폭이나 단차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자, 보조석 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뒷도어 캐치 A급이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A급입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죠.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하나도 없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A급인데 역시나 안쪽에 까짐 현상이 좀 보이고는 있습니다. AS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일단 이 차량은 흔하지 않은 캘리그래피 전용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컬러감이 현장에서 보시면 더욱 이쁠 것 같아요. 휠 상태에 약간의 하자가 좀 있긴 한데요. 타이어 tread도 좋고 옵션도 아주 풍부하고 외관 컨디션은 특 A급 차량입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legroom 보세요. 주먹 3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죠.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편안한 각도로 세팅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상위 모델인 것만큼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죠. Relaxation mode 준비되어 있습니다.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서 무중력 상태로 편하게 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센터 쪽으로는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다기능 armrest죠. 앞쪽으로는 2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2열에서도 제어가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티커도 아직 다 제거를 안 하셨어요. 자, 안쪽에 보시면 시거잭과 함께 USB 충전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2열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어우, 투톤 베이지 시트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나파 가죽이죠. 최고급 나파 가죽이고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구김도 느껴지지 않고요. 사용감 1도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선커튼 마련되어 있고요. 어우, 투톤 베이지 마감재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자, 열선 버튼과 윈도우 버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거의 신차 수준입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투톤 마감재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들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자, JBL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전동 틸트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베이지 시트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없어요. 완전 신차 수준이고요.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허벅지 받침까지 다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고객님들. 시동이 걸린지도 모릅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황이고요. 아주 정숙하죠. 당연히 떨림, 진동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full LCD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74,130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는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너무 선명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좋은 기능이 하나 더 있죠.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투톤으로 이루어진 핸들 상태, 타공도 잘 되어 있고요. 어우, 완전 A급이에요. 컬러감도 너무 이쁘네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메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요, 추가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많은 정보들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베이지 톤의 대시보드 상태고요. 완전 A급이에요. 전면 썬팅도 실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좋은 컨디션이에요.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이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고요. 제 차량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내비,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 차량에 들어가세요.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하나씩 눌러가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하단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Ambient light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정말 멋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터치식 공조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 터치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공기청정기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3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후석 커튼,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요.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이죠. 자, 이 차량 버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USB 단자와 USB 충전 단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이 밑으로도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핸드백이나 지갑 같은 거 안쪽으로 놓으시면 보이지 않아요. 아주 좋은 기능이니까요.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밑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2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차량 스마트키 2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우, 센터 fascia도 컨디션 너무 좋아요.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들의 장점이죠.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 여기 sun visor에 오염이 살짝 보이고 있는데 요거는 퐁퐁이나 이런 걸 또 살짝 살짝 지우면 지워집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도어 트림 마감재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상당히 고급스럽죠. 자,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아우, 베이지 시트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Glowing silver의 바디 컬러와 투톤 베이지 시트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한 분이 소유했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연식 대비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잖아요. 연비가 아주 우수합니다. 이런 차량 놓치시지 마시고요. 하이브리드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꼭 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한 분이 소유했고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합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바디와 투톤 베이지 시트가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4,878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 소유했고 옵션까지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2,990만원, 2,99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3천만원 안쪽의 금액에서 하이브리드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